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그 한 분 한 분 그 이름과 얼굴은 알 수 없지만은 하루 보내다 보면요, 여러 번 그 제 마음 속에서 이제 구독자님들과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 그 참 감사합니다 소리를 여러 번 그 하게 됩니다. 또 그렇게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. 이런 그 제 마음 여러분들께서 또 헤아려 주시리라 믿고요. 오늘 영상에서는 그 집안을 돈복 터지는 그 집안으로 만들어 줄 수 있는 그 몇 가지 그 풍수적인 규칙 간단히 그 살펴보려고 합니다. 또 만약에 여러분들 그 집이나 또 가게 또 사무실에 동쪽으로 난 그 창이나 베란다가 있다면 이게 또 아주 그 큰 행운입니다. 이 돈복 터지는 아주 길한 그 신호가 돼줍니다. 동서남북 중에 그 동쪽이 되면 그곳에서는 그 푸른 새싹이 그 거목으로 자라는 그 일련의 그 과정이 모두 그 설명이 됩니다. 오행 그 목기운이라고 하는 그 나무의 기운이 가장 또 왕성하게 그 미치는 그런 공간이 되고요. 이런 그 지위에 또 걸맞게 사람이 그 돈복이나 또 운세전개를 힘있게 또 이끌어주는 그런 그 공간의 암시를 갖습니다. 그래서 그런 그 동쪽 공간에는 그 화폐 에너지의 그 암시인 동전을 그 둔다든지 또 성장의 암시를 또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그 식물 화분을 두면 좋고요. 이때는 물론 그 다 자랄 대로 자란 그런 식물보다는 막 그 자라기 시작하는 그런 그 여린 식물 화분을 두면 특히 좋습니다. 그렇게 되면 그 공간에서 이제 돈복 터지는 주문을 또 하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. 사람의 그 돈복이 그 술술 좋아질 때는 이게 그 미리 그 사주체의 주인인 또 사람의 의식 속에서 이게 나타난다고 합니다. 예를 들어 평소보다 좀 더 그 형형색색 다채로움에 그 시선이 간다든지 또 손이 간다든지 한다면 그게 모두 그 돈복이 좋아지는 그 길한 신호가 되고요. 그래서 돈복이 그 막힌다든지 또 투자에서 그 손실이 임박할 때는 사람이 또 자신도 모르게 그 처진 색이라든지 또 어두운 색, 또 가라앉아 있는 색, 또 칙칙한 색, 이런 색들을 또 무의식적으로 또 가까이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반대로 또 공간 배치품이나 또 착용품 등이 아주 화사하고 안정감과 또 아늑함을 주는 그런 발랄한 색들에 손이 가고 또 눈이 가고 할 때는 이때는 또 반드시 그 일들도 그런 그 경쾌함을 줄 일들이 또 계속해서 생긴다고 합니다. 기쁨이 될 일들이 또 생기는 거니까요. 돈 운도 이제 막히는 쪽이 아니라 활력 있게 이제 유입될 쪽으로 재수 있는 일이 이제 계속 이제 생기는 거죠. 우리가 그 돈복 있는 또 재수 있는 일들을 또 불러들이기 위해서라도 지금 우리 손에 또 어떤 색이 자주 가는지, 우리 그 시선에 또 어떤 색이 자주 머무르는지, 또 우리가 있는 그 공간에 또 어떤 배치품으로 또 채워지고 있는지, 그 배치품들은 또 어떤 색들이 또 주류를 이루는지 우리가 늘 살펴볼 일입니다. 이런 것 등이 그 사람의 돈복과 전혀 그 무관하지 않다는 것이죠.